안녕하십니까, 손안티비입니다. 오늘은 수선화로 물결치는 지리산 치즈랜드를 소개하겠습니다. 지리산 치즈랜드는 만 평방미터의 드넓은 초원을 가진 목장으로 인근 지리산 호수공원과 어우러져 풍경이 매우 아름다운 곳입니다. 치즈 만들기, 송아지 우유 먹이기 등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입장료는 성인 기준 삼천 원입니다. 수선화는 물가에 피어 있는 모습이 선인 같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. 수선화의 색깔별 꽃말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. 선물용은 존경과 신비를 의미하는 백색의 수선화가 제일 좋다고 합니다. 소나무와 어우러진 노란색 수선화밭 사이를 걸어보시면 동화 속 그림 같습니다. 수선화밭 앞에는 넓은 지리산 호수공원도 있어 경치도 좋습니다. 수선화밭 길을 걷다가 양 조형물에 기대어 사진을 찍어도 멋집니다. 여기저기 돌아보시다 출출하시면 요거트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크지는 않지만 한쪽에 양떼 목장도 있고 송아지도 몇 마리 키우는 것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
수선화 필 무렵에 가시면 호수공원 주위에 벚꽃도 피어있어 구경할 수 있고 출렁다리도 건너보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캠핑장도 있어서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관계자 말씀에 따르면 사월 이십일까지는 수선화가 피어 있다고 하니 일정 참고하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